할 때 하나님 어떻게 하셨어요? 낮, 낮추셨다고 그랬죠. 낮추시고 그 다음에 삼 절에 너를 낮추시고 또 뭐 했어요? 아, 주리게 하셨다고 그래요. 주리게. 음. 그러니까 광야 생활할 때 배부르게 하고 이렇게 높여놓고 그 통과하게 한 것이 아니고 낮춰놓고 배고프게 해놓고, 에, 그래도 음, 너희들이 나를 음, 경외하는지 섬기는지 사랑하는지 보겠다는 거죠. 자, 그 고린도전서 사 장 한번 보겠습니다. 신앙은 훈련 같아요. 훈련. 어떤 우리 교회 권사님이 아, 너무 힘드셨다 그런 말씀 전해오시더라고요. 너무 힘드셨다. 그러니까 아, 교회 생활, 뭐 우리 베드로 교회 그 교회 광야 같은 교회 생활 훈련이 그 힘들었다 그러셨던 것 같아요. 그 이집사님 힘 안 드시죠? 자, 사 장, 사 장. 며칠 전에 관우가 왔다 갔잖아요. 근데 같이 우리 사모하고 서희 이렇게 밥을 먹는데 속으로 제가 그랬어요. 어, 좀 군기가 좀 들어갔다. 그, 그 언어가 이렇게 딱딱 끊어지는 소리 있잖아요. 어떻게 해요?
그렇습니다.
어, 단아까예요. 군대에서 단아까 안 하면 우리 때는 조인트 맞아요. <laughs> 요즘은 안 때린다. 그 단아까 끝들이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렇습니까? 그 다음 뭐지? 단아. 뭐 하여튼 그러나 하여튼 나, 단아까로 끝을 맺어야 돼요. 그냥 뭐 그래요? 이러면 한 대 맞아요. 우리 때는. 그러니까 그 관우를 보니까 단아까 훈련이 돼 있더라고. 했습니다. 딱 그렇게 나오더라고. 그래서 아, 훈련 좀 받, 받았나 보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자, 고린도전서 사 장 십 절 읽읍시다. 사 장 십 절 시작.
우리는 그리스도의 영으로 미련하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되 우리는 비천하여 바로 이 시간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후욕을 당한즉 축복하고 핍박을 당한즉 참고
아멘. 자, 십삼 절 비방을 당하고 그 십오 절 또 읽어요. 십오 절 시작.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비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복음으로써 내가 너를 낳았음이라.
아멘.
우리 주님 안에서 복음의 말씀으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형상 닮은 훈련된 용사로 이렇게 만들어지면 참 좋겠습니다. 여기 어, 십이, 십일 절에 바울이 복음 전할 때 어떤 형편이었어요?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매맞고. 어, 그 다음에 고린도후서 또 십일 장 읽읍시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음, 이십오 절 이십오 절 시작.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산하는데 일주야를 기쁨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에 강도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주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 외 일은 고사하고 오히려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아멘. 복음을 증거할 때 바울이 그 고생 많이 했네요. 그게 능력자인데도 하나님이 이렇게 물질도 많이 줬을 것 같은데 또 그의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다 썼나 봐요. 그러니까 헐벗고 굶주리고 옥에 갇히고 또 매도 맞고. 그래서 저는 뭐 여러 번 말씀드려서 이제 반복인데, 음, 하나님 일을 하면서 음, 뭐 헐벗고 굶주렸다 뭐 이런 말씀 있잖아요. 우리 아이들 데리고 예전에 최고의 그 외식이 저기 그 시내에 콩나루 비빔밥이 있어요. 콩나루 비빔밥. 그때 당시 한 사천 원인가? 예, 거기 가면 최고 외식 한번 하고 오는 거예요. 이게 그 헐벗고 굶주리고 또 어디에도 갇혔어요? 옥에도 갇히고. 우리 사모님은 그 선교 갑시다 그러면 저 방글라데시 같은 데는 절대 안 간다고 하더라고. 그 러시아 같은 데도 한번 길거리에서 전도하다가 한번 걸려가지고 한번 갔다 올만해요. 예, 그러면 내 그 힘으로, 그 힘으로 여기 원룸 사는 방글라데시아 그 젊은 여기 교수 길거리에서 전도해가지고 두 번 만나서 식사하고 계속 이제 이렇게 접촉을 하고. 그러니까 내가 거기 가서 안 것, 한번 갇힌 경험이 있고 등등 하니까 외국 사람들을 보면 내가 정신을 못 차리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옥에 갇히면서까지 외국 가서 전도도 하는데 한국에는 길거리에 외국인들이 세고 셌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나도 모르게 이렇게 본능적으로 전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옥에 갇혀보기도 하고 또 굶주려 보기도 하고 그 레바논 가서 아, 몽둥이 들고 그 우리 그 시리아 난민, 시리아 난민 뉴스에서 많이 보셨죠? 그 시리아가 그 레바논 바로 위에 있어요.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레바논으로 넘어와요. 그 다음에 시리아가 또 오른쪽에는 어디가 있어요? 요르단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르단으로 시리아 난민이 많이 넘어오고 그 밑에 바로 레바논으로 많이 넘어와요. 그러니까 레바논 가면은 당연히 시리아 난민 사역할 수밖에 없고, 또 요르단 우리 박심원 선교사님도 그때 우리 비행기 티켓까지 다 끊어놓고 코로나 때문에 하루 일찍만 갔어도 도착해서 다시 빠꾸에서 올 뻔했어요. 거기도 우리 시리아 난민 사역이 다 계획이 돼 있었어요. 그러니까 예, 다행히 몽둥이 들고 그 난민 사역을 갔을 때 그 우리 두드려 팬다고 쫓아온 사람이 있었는데 아이 겁나더라고. 아, 우리나라에서만 해도 여러분 음, 전도하다가 누구한테 몽둥이 들고 법이 있는 나라에서도 그런데 거기에서는 이슬람이 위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음, 매도 맞아보고 또 가, 갇혀보기도 하고 때로는 헐벗고 굶주려 보기도 하고 그러면서도 바, 바울은 복음을 전하고 뭘 살리려고 했어요? 십이 장 십오 절 읽읍시다. 십이 장 십오 절. 이게 대한민국에서 저 베드로교회 담임 목사가 한 주간 사는 목적이 전도입니다. 평화의 사람 만나는 겁니다. 하나님이 예정된 자를 만나는 겁니다. 이 대한민국에서 그 평화의 사람, 영생을 주기로 작정된 사람 만나는 건 이건 누워서 떡 먹기처럼 접근할 수 있어요.
자, 고린도 후서 십이 장 십오 절 읽겠습니다. 십이 장 십오 절 시작.
내가 너희 영혼을 위하여 크게 기뻐함으로 재물을 허비하고 또 내 자신까지 허비하리니 너희를 더욱 사랑할수록 나는 덜 사랑을 받겠느냐.
자, 바울은 뭘 위해서 여러분 재물을 허비하고 헐벗고 굶주렸어요? 그 다음에 뭐까지 다 허비한다고 그랬어요? 그 자신, 생명까지도 뭘 살리려고요? 영혼을 살리려고, 영혼을. 우리 영혼 살리는 그런 마음 주시라고 기도합시다. 자, 다시 신명기 팔 장 읽겠습니다. 팔 장. 아니, 거기 읽지 말고요. 고린도후서 한번 읽읍시다. 고린도후서, 고린도후서 일 장. 고린도후서 일 장 구 절 한번 읽겠습니다. 아니, 팔 절부터 팔 절 시작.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하는 환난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힘에 지나도록 심한 고생을 받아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 마음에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뢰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뢰하게 하심이라.
아멘. 고린도후서 분위기는 아마 그 로마를 통해서 성경은 여러분 일곱 머리 그 제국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단련시키고 연단시키죠. 예, 그 일곱 머리 중에 하나가 로마죠. 예, 로마를 통해서 이렇게 환난받고 연단받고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 바울이 예, 마치 사형 선고받고 살수망이 끊어지는 환경이죠. 거기에서도 하나님만 의뢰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자, 다시 신명기 팔 장에 계십니다. 신명기 팔 장. 그래서 우리 광야 생활 하는 동안에 주님 안에서 여러분 훈련 잘 통과하시고 가나안 안식을 누리기를 기도합시다. 자, 팔 장 삼 절부터 읽겠습니다. 팔 장 삼 절 시작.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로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사십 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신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 명령을 지켜 그 도를 행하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아멘. 예.
잠언 삼 장에 어, 아들은 부모가 뭐 한다고 그랬죠? 징계하죠? 예. 사생자는 징계가 없어요. 자, 잠언 삼 장 한번 읽읍시다. 잠언 삼 장. 잠언 삼 장 예, 삼 장 어, 칠 절부터 읽읍시다. 칠 절 시작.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로 윤택하게 하리라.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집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아멘. 자, 다시 십일 절, 십일 절 시작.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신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같이 하느니라.
아멘. 어, 징계는 연단, 훈련 뭐 이런 말씀드리죠. 자, 그 징계, 연단, 훈련을 통과해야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고 악에서 떠나고, 그 뒤에 말씀에 보면 십육 절에 장수도 주시고 부귀도 주시고 그 다음에 평강을 주시고 또 십팔 절에 지혜를 얻는 자에게 생명나무를 하나님이 주신다 그러죠. 자, 그 다음에 이십사 절 읽겠습니다. 이십사 절 시작.
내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누운즉 내 잠이 달리로다.
아멘. 우리 음, 그 다음에 히브리서 한번 읽읍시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이 장 육 절, 육 절, 육 절 시작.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의 받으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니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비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오늘 너희가 없으면 사생자요 참 아들이 아니니라. 또 우리 육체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늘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여 살려 하지 않겠느냐. 저희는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케 하시느니라.
자, 여러분, 징계가 훈련이고 연단이고 그걸 통과해서 이렇게 뭐랄까 장수와 같이 그 훈련을 통과를 해야 돼요. 그래야 <clears throat> 뭐에 참여해요? 에, 그 주님 나라에 넉넉하게 <clears throat> 참여하게 해주시는 은혜를 주세요. 자, 십일 절 읽겠습니다. 십일 절 시작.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한 자에게는 의의 평강한 열매를 맺나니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아멘. 자, 그러니까 이 사랑하는 아들은 징계하고 하나님이 이렇게 훈련시켜가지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시고 그 즐거움에 참여케 하세요. 자, 우리 야고보서 한번 읽겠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 장 십칠 절, 십칠 절 읽겠습니다. 이 장 십칠 절 시작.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혹이 가로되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내가 하나님은
아멘. 자, 여러분 앞에는 쉬운 말로 고백 믿음이에요. 고백하는 그 수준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에요? 죽은 믿음이에요. 죽은 믿음. 그러나 순종이 되고 행함이 되는 믿음은 이건 <clears throat> 예, 진짜 믿음, 참믿음이죠. 이십육 절, 다시 이십육 절 시작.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자, 마태복음 칠 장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장 이십일 절 이십일 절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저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여러분, 주여 주여 <clears throat> 그 아무나 하는 거 아니죠? 베드로가 선생님 선생님 하다가 물고기 갑자기 막 기적처럼 많이 잡히니까 그쪽에 던져봐라 해서 물고기가 많이 잡혔어요. 그랬더니 베드로가 갑자기 뭐라고 고백해요? 주여, 저는 죄인이로습니다. 이게 죄를, 주여 주여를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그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세 종류가 있었죠. 첫째, 그 기름 준비가 안 된 미련한 다섯 처녀. 그 사람들 주여 주여 해야 안 해요? 예? 하죠? 다 합니다. 근데